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교회 전지덕후 목사입니다. 오늘은 주님 오실 때가 다 된 이때에 우리 성도들이 어떻게 살면 가장 잘 사는 것일까? 이 주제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어때요? 누가 보더라도 주님 오실 때가 다 됐다, 말세다, 이런 이야기들은 공공연히 떠도는 이야기잖아요. 마지막 때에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봄에는 봄에 맞는 옷을 입고, 여름에는 여름에 맞는 옷을 입고, 가을에는 가을에 맞는 옷을 입어야죠. 주님 오실 때가 다 된 이때에는 주님 오실 때가 다 된 상황에 맞는 신앙의 옷을 입어야 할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 마지막 때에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는 성경에 없을까요? 있어요. 말씀을 찾아서 보면서 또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보니까 세월이 악하니까 아끼라고 그러잖아요. 때가 악하니까 아끼라고 그러잖아요. 아끼지 못하는 것은 어떤 것이고 아낀다는 것은 또 어떻게 해야 아끼는 걸까요? 시간을 아낄 수 있을까요? 그 다음 구절에 보니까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무슨 뜻이냐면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면 목적을 놓치게 되는 거예요. 목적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목적을 잃어버린 모든 수고와 모든 시간들은 낭비이고 허비입니다. 우리 주님도 단 한순간도 그렇게 낭비하고 허비하지 않았듯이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한다면, 목적을 놓치지 않는다면 우리는 시간을 낭비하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 말씀을 보니까 또 술 취하지 말라, 방탕한 것이다 그랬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도 술을 마시나요? 그러니까 술 취하지 말라 하셨겠지. 맞아요. 우리 주변에는 술을 정리하지 못한 그리스도인도 종종 봅니다. 어때요? 성도님도 아직 술이 정리가 안 되고 있나요? 부끄러운 일이에요. 술을 정리하시고 술 취함과 세월을 아낌과 성령 충만, 이 관계는 굉장히 깊습니다. 어떻게 술이 취하나요? 한 잔, 두 잔 가지고 안 되죠. 한 병, 두 병. 세상 말로 부어라 마시라, 인사불성이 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 한 번 예배 가지고 되겠습니까? 성경 한 장 가지고 되겠습니까? 말씀을 부어라 마시라, 두 잔, 석 잔, 한 병, 두 병 마시게 되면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죠. 말씀이 그렇게 가득 차게 되니까 내 목적, 내 계획이 내 속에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계획이 내 속에 가득하겠죠. 이렇게 말씀이 내 속에 가득 차고 성령이 충만하게 되면 하나님의 목적을 이해하게 되기 때문에 그 목적을 따라 걸어가게 되고 목적을 따라 살아가게 되니까 세월을 아끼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놓치고 내 계획대로, 내 목적대로, 이건 우주의 시간을, 하나님의 시간을 낭비하는 거예요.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시간을 내 뜻대로 쓰니까 낭비하는 것이 된다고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이 마지막 때에 때에 맞는 삶을 살으라고 요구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목적을 놓치지 마라. 지금 네가 목적을 놓치면 안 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가 악하니까 바로 요즘이네요. 세월을 아끼라. 네, 세월을 아낀다는 것은 목적을 상실하지 마라. 목적을 분명히 하게 되면 그것이 세월을 아끼는 것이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세상 술, 세상 놀이 조심하시고요. 말씀을 많이 마셔서 충만하여 하나님의 목적을 놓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